나 내일 결혼하고 모레 애기 낳을 수 있음. 그 마음에 드는 이성이 없어요, 일단은. 왜 자꾸 안녕하세요, 수연입니다. 제가 31이 됐잖아요. 그 친구랑 같이 배스킨라빈스 31을 먹으면서 젠가 게임을 해볼게요. 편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저를 좀 돌아보고 대답도 해보고 이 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한번 가보실까요?
Hi.
Hi.
<laughs> 자, 먼저 한잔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짠. <laughs> 맛있다.
어우! 이 게임은 가위가위보를 해서
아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하고,
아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이 먼저 뽑아서 질문을 하고 그 위에 올리는 거.
오케이.
오케이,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뭐?
무너지면 한 잔 마시는 겁니다.
예.
처음 질문부터 Let's get it!
첫사랑 썰 자세히 풀기.
아, 내 첫사랑? 좀 유명한데.
어, 진짜 I wanna hear it.
내 첫사랑은 영어 뭐라는지 모르겠고요. 영어 울렁증이 있고요. 아, 내 첫사랑은 고등학교 1학년 때.
My God.
아, 얘기해도 되나? 지금 유부남인데.
Time.
따떼.
아, 첫사랑이니까.
언니.
다들 첫사랑 있잖아. 내 첫사랑은 내가 모르는 사이에 중학교 때 날 좋아했더라고. 그래서 만났고 재밌었고 좋았는데 어머 갑자기 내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덧니 교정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 이를 발치를 했다? 하루는 두 개, 하루는 두 개 뻔했는데 이제 구멍이 4개가 있어. 구멍이 4개가 있는데 근데 혹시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되냐는 거야, 교정하는 거에 대해서. 우리는 친구일 때가 더 행복했다. 빵꾸 4개 뚫려서 차였거든.
송수연의 첫사랑 is 빵꾸 4개.
빵꾸 4개.
그러니까.
옛날에 그럴 수 있어.
그래, 옛날에 그럴 수 있어. 다 그래.
옛날에 그럴 수 있어.
이제 결혼한다는 소식 듣고 화장실 가서 벽 잡고 울었다.
제가 한 잔 따드리겠습니다. 결혼을 한다면 언제쯤 하고 싶어?
나 내일 결혼하고 모레 애기 낳을 수 있음. <laughs> 난 진짜, 진짜로. 난 빨리 결혼하고 싶어. 원래 뭐 여자들이 보통 27엔 결혼해야지 이러잖아.
나도 그럴 줄 알았어요.
나는 이제 일 자체가 이제 가족이랑 다 같이 하고 하다 보니까 조언 구할 때가 딱히 없다 보니까 내 사랑이 필요한 거야. 되게 안정되고 정착하고 싶은 마음에 당장 내일 결혼할 자신 있습니다.
당장?
나무 같은 그런 듬직한 쉴. 나랑 결혼해줄래?
줄래?
어, 왔다.
I'm sorry.
너가 생각하는 너의 가장 큰 매력은?
열심히 한다.
열정, 열정, 열정!
아, 그러니까 추상적인 거 말고.
나 매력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Oh my god! SNS로 매력적인 이성, 인플루언서를 자주 본다.
요즘에는, 옛날엔 그런 게 좀 있었다면 요즘에는 관심이 없어, 내가. 관심이 없고 싫어요. 내 먹고 살기 바빠 죽겠는데 그거 언제 더 들여다보고 있냐고. 그 마음에 드는 이성이 없어요, 일단은. 왜?
근데 님 내일 결혼하고 싶다 하지 않았어요?
아, 맞아. 나 내일 결혼하고 모레 애기 낳을 수 있음. 나 인스타 안 하는 남자랑 결혼할 거야. 얘 좀 문제 있다.
쓰러뜨리면 뭐 또 하면 되지.
오케이, 한 잔.
그럼 여기서 이제 눈 감고 뽑기 하자.
그래. 딸 하나 아들 하나 낳는다면은 이름 뭐로 할 거야?
성 없이?
응.
나는 근데 여자애는 은채.
왜 은채야?
그냥 계속 여자 이름 하면 은채가 생각났어. 남자 이름은 최우식?
어머! 우식이 너무 좋아.
우리가 맞아? 국연수 우리가 맞아?
우리 이거 맞아?
우리가 맞냐고.
오케이.
목욕탕에서 불이 났는데 얼굴만 가리고 나간다. 중요 부위만 가리고 나간다.
아, 난 얼굴 가리고 나간다.
왜?
언니 반대야?
응.
이거 까도 얼굴 모르면 사람들이 모르잖아.
이거 가려도.
이 뭔 개소리야!
야, 좀 잠 온다 이제. 나 31살 안 할래 그냥.
온 힘을 다해 안아주기. 꼰대 애인, 철부지 애인.
야,
살면서 가장 화났을 때 한 행동은?
나는 울어. 왜 화나는데? 이러면은 왜 자꾸 화나는데? 막 이러고 거기서 더 화나게 하면
앞으로의 목표를 알려줬는데 6번이 잠자리예요.
아, 제 잠자리 목표는요. 남자친구 생기면은
응. 하루에 뭐 한 5, 6번씩 조.
아우씨 힘들어.
자, 이제 여러분 마지막 질문.
라스트 판.
<clears throat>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야?
헐, 나 27살 때 많이 울었지. 머리를 감으면은 이렇게 막 감고 하잖아. 그러면 여기에 이만큼 머리가 있어. 다 막 나오.
빠져가지고.
퇴근하면은 옷 갈아입고 무조건 시내 갔고, 아니면은 그냥 집 앞에 바 같은 데 가가지고 무조건 혼술할 때 진짜 센 거 달라고 일부러. 그 당시엔 또 티도 안 냈다. 그래서 유치원 선생님한테 그때 다 같이 놀러 가서 얘기했을 때 다 우셨어. 몰랐다 하면서. 근데 원래 뭐 티도.
진짜 대박. 근데 어쨌든 그걸 이겨낸 거 자체 중요한 거지.
그래 맞아. 난 주변 친구들 때문에 다 이겨냈지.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행복하세요. 아니야.
여러분, 안녕.
안녕.